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 이목정입니다. 오늘부터는 십간과 십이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즉 천간과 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우주 만물의 생멸 변화의 근본 원리인 음양과 오행에 대해서 학습을 했어요. 이것을 바탕으로 각각의 간지 팔자의 음양과 오행을 배당해서 부여해서 약속기호화 시키는 것을 이제 학습을 할 거예요. 즉 십간과 십이지의 음양과 오행을 배당해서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기초학습이에요. 왜냐하면 나중에 간지 팔자를 세워 사주를 정립한 후에 어떻게 개인의 기륭 화복이 작용 발현되는지를 살필 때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간지 팔자의 음양오행을 배당해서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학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각 글자에 배당된 음양오행의 약속기호를 모르고서는 마치 수학 사칙 연산도 모르고 수학을 푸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고 외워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명리학 학습 과정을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사주를 풀 수 있는 거예요. 더불어 간지의 의미, 속성, 특징, 운동성, 물상, 무령 등 자세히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천간에 대해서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간지의 음양오행을 배당하여 어떻게 명명하고, 그리고 육십갑자 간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먼저 살펴본 후 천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간은 여기서 이제 십간과 천간 그리고 십천간이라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십천간이든 천간이든 십간이든 같은 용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십간이라는 것은 십이지와 함께 간지를 이루는 것으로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십이지 지지는 천간과 함께 간지를 이루는 것으로 천도의 운행이 지상 평면에 내려오면 지지 운동을 하는데, 이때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 12글자를 말하는 것이 이 십이지예요. 여기서 천도 운행이라는 것은 천간의 운행을 얘기하는 건데, 이 천간은 우주 공간의 세계, 기의 세계, 3차원 입체 공간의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 이 천간이에요. 그리고 천도의 운행이란 말은 천간의 운행, 운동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지의 운동이라는 것은 지상 평면이라는 것은 2차원 평면의 세계이고 물질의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 지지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천간은 기의 세계고 지지는 질의 세계예요. 이 천간과 지지는 각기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천간이라는 글자가 천간에서 우주 공간에서 활동하다가 2차원 평면 지지로 내려오면 지지 운동을 해요. 그럼 이때 천간은 지지로 변형돼서 운동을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지지의 글자는 천간으로 올라갈 경우 천간의 글자로 변형돼서 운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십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자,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 하면, 우리가 배우는 명리학은 음양과 오행을 기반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음양이라는 근원의 요소는 음양지합의 작용 원리가 있다고 했어요. 하나의 음과 하나의 양이 만나면 합을 해서 생산을 한다라는 것이 대표적인 음양의 작용 원리라고 했고, 오행이라는 것은 대표적인 작용이 상생과 상극의 작용 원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면 십간과 십이지에는 음양과 오행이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 십간과 십이지 이 간지에서는 각각 음양지합의 작용 원리가 있을 것이고, 또 각각 오행의 상생과 상극의 작용 원리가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럼 각 십간의 음양과 오행을 어떻게 배당하는지를 살펴보면, 여기서 이 천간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기 순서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아라비아 숫자로 배정을 하면 갑부터 시작하니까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십진법 체계처럼 이 천간은 순환 반복한다라는 걸 우리는 이미 학습을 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도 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1부터 해서 회수 12까지 12진법 체계처럼 순환 반복하는 것도 우리는 이미 학습을 했고 배웠어요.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각 십간의 음양과 오행을 배당하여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이제 지금부터 살펴보겠는데요. 갑이라는 것은 양이라 했고, 을이라는 것은 음이라고 했습니다. 병이라는 것은 양, 정은 음, 무는 양, 기는 음, 경은 양, 신은 음, 임은 양, 계는 음. 그리고 각 십간의 오행을 배당을 하면 갑과 을은 목오행에 해당되고, 병과 정은 화오행, 무와 기는 토오행, 경과 신은 금오행, 그리고 임과 계는 수오행에 배당을 하는데요. 각 십간의 글자에 우리는 음양과 오행을 배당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명명을 하는지를 살펴보면, 갑이라는 글자는 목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음양 중에 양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부터 이 갑이라는 글자는 첫 번째 갑목이라고 칭하고 같은 말로는 양목이라고 칭하는 거예요. 즉 갑이라는 글자는 갑목, 양목이라고 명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각 글자의 음양 오행을 배당을 해서 약속기호화 시켜서 명명하는 거예요. 그럼 을이라는 글자는 을목에 해당될 것이고 음과 양으로 봤을 때는 음에 해당되기 때문에 음목. 왜 이 명명한 것을 하나하나 살피는 이유는 뭐냐면 각종 명리서를 보면 여러 가지 같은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각 글자에 대한 명칭을 알아야 헷갈리지 않고 이해하기 쉬운 거예요. 다음 화오행 중 이 병의 글자는 오행으로는 화기 때문에 병화라고 하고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되기 때문에 양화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정의 글자는 화오행으로 정화라고 하고 같은 말로는 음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음화라고 딱 하면 아, 정화를 말하는 것이구나, 양화라고 하면 아, 병화를 얘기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토오행을 보면 무라는 글자는 이제부터는 무토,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토. 그리고 기는 기토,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토. 금오행은 경이라는 글자는 경금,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금. 신의 글자는 신금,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금. 그 다음 수오행 중 임이라는 글자는 임수, 그리고 양에 해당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양수. 계라는 글자는 계수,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수. 이렇게 각 십간의 글자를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반드시 숙지하고 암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 이제 십간에도 음양과 오행을 배당하듯 이 지지 12글자에도 음양과 오행을 배당을 합니다. 근데 지지는 일단 사상으로, 즉 춘하추동 사계절로 구분해서 분류해서 이해하시는 것이 편리해요. 여하튼 지지 12글자에도 음양과 오행을 우리가 배당해서 십간처럼 약속기호해서 명명하는 것이에요. 그럼 각 계절을 달로 봤을 때 양력으로 2월이 인월이고 양력으로 3월이 묘월이고 양력으로 4월이 진월이에요. 그러면 이 석 달을 우리는 봄의 계절이라 하고, 이 석 달 중에 인을 초봄, 묘를 완연한 봄, 진을 퇴기하는 봄으로 이렇게 3개월로 봄의 기운도 나누어서 표현합니다. 살펴보기에 앞서 천간은 오행으로 자연스럽게 배당을 했는데 지지는 일단 사상으로 춘하추동으로 구분 분리해서 이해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 인하고 묘는 목에 해당되는 글자고, 사하고 오는 화에 해당되는 글자, 신하고 유는 금에 해당되는 글자, 해하고 자는 수에 해당되는 글자예요.
그러면 토가 빠진 목화 금수로 이렇게 사상으로 일단은 첫 번째로 구분 분리하는데, 여기서 각각의 계절에는 간절기라는 것이 있어요. 이거를 더해서 플러스해서 오행으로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각 계절에 진, 미, 술, 축은 각 계절의 간절기에 해당되는 글자이고, 또 토의 글자는 고장지라고 하는 글자예요. 왜 고장지라고 표현을 하냐면, 우리가 계절의 순환 법칙에 있어서 봄에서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고 여름에서 바로 가을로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중간에 간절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간절기를 거치고 그 다음 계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이 진토라는, 이 진이라는 글자는 봄의 기운을 창고에 가두고 그 다음 여름의 계절로 이어주는 글자가 진토의 글자라는 뜻이에요. 그럼 각 계절의 토의 글자는 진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서 춘하추동 사계절이 순환 반복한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지를 오행으로 분리할 때 1차적인 것은 사상으로 분리한 다음, 이 사상으로 분리한다는 것은 춘하추동 사계절로 분류하고, 그런 다음에 간절기까지 포함을 해서 지지는 이렇게 오행을 이룬다는 것이에요. 자, 그럼 천간처럼 지지의 음양 오행을 각각 배당해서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살펴볼 텐데요. 홀수는 양이라 했고 짝수는 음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모 오행 중 인이라는 글자는 인목이라고 명명하고, 그리고 양에 해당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양목 이렇게 명명하는 것이고요. 묘라는 글자는 묘목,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화오행 중 사 글자는 화의 글자이기 때문에 사화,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화, 그리고 오의 글자는 오화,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화, 이렇게 명명하는 것이고요. 체형 변화에 대한 건 좀 이따가 다시 설명하고, 다음 금오행 중 신의 글자는 신금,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금이라 하고, 유의 글자는 유금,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금, 이렇게 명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오행 중 해라는 글자는 해수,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수, 자라는 글자는 자수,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수, 그리고 토오행 중 진이라는 글자는 진토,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토, 그리고 술의 글자는 술토, 양의 글자이기 때문에 양토, 축의 글자는 축토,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토, 미라는 글자는 미토, 음의 글자이기 때문에 음토, 이렇게 지지에도 음양과 오행을 배당해서 이렇게 명명하는 것입니다. 토오행 진술축미 글자는 간절기의 글자고 고장지의 글자라는 것은 앞서 설명했기 때문에 우선 생략하고 간단히 체용 변화의 글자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하자면, 우리는 음양론에서 체용 분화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제가 음양론에서 음양의 분화의 원리, 체용의 원리, 음양 지합의 원리가 아주 중요하니 이 세 가지 원리는 반드시 숙지하시라고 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체용 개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지지를 학습할 때, 그리고 지장간을 학습할 때 그때 자세히 설명을 할 겁니다. 이 지장간을 학습하면서 이해를 해야만이 체용 변화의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다만 오늘은 화오행 중에 사하고 오, 수오행 중에 해하고 자가 체용 변화의 글자라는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뜻은 뭐냐? 애초에 처음에는 이 사화라는 글자는 음화로 태어났는데 나중에 쓰일 때는 양화로 쓰여요. 그래서 사화하고 오화 또는 해하고 자가 음양이 바뀌어요. 체용이 변화하는 글자라는 뜻입니다. 화오행과 수오행, 사화 글자, 오화 글자, 해수 글자, 자수 글자, 이 글자만 체용이 변화되는 글자라는 정도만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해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은 육십갑자 간지가 생성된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육십갑자가 짝을 이룰 수 있는, 결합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즉 천간과 지지가 결합할 수 있는 조건은 천간의 양의 글자와 지지의 양의 글자가 만나야 간지가 결합될 수 있고 짝을 이룰 수 있고요. 또한 천간 음의 글자도 지지 음의 글자와 만나야 간지와 짝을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간은 10글자이고 지지는 12글자인데 원래 따지면 120개 간지가 나와야 되지만 이렇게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만나야 간지는 결합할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최소 공배수로 60개의 간지가 생성된 것이에요. 그러면 육십갑자를 한번 살펴보면 육십갑자라고 명명을 하는데 다른 말로는 육갑이라고도 하고 또 다른 말로는 갑자라고도 해요. 이 점은 참고하시고, 자, 여기서 보면 천간이 있고 지지가 있어요. 천간은 갑부터 계까지, 그리고 지지는 자부터 해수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되는데, 앞서 언급했지만 천간은 십진법 체계로 지지는 십이지법 체계처럼 순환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간지가 결합되는지를 살펴보면 홀수는 양이라고 했고 짝수는 음, 홀수는 양, 짝수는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그러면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라고 했습니다. 천간도 양이고 지지도 양이니까 갑하고 자는 짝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갑자가 제일 먼저 생성되는 거예요. 그 다음 순서로 보면 을축, 병인, 정묘 쭉 나면서 계유까지 일단은 10개의 간지가 이렇게 생성되는 거예요. 그럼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이렇게 첫 번째로 10개의 간지가 생성돼요. 이것을 갑자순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순이라는 글자는 10개의 단위를 의미하는 것이 이 순이에요. 그리고 갑자부터 계유까지 10개 중에 갑자가 제일 먼저 시작이 돼서 대표적으로 갑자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간과 십이지는, 천간과 지지는 십진법, 십이진법처럼 순환 반복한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계로 끝나면 다시 갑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갑을 이렇게 시작이 되면 여기서부터 다시 10개의 간지가 또 만들어져요. 갑을 다음에 병, 정, 무, 기, 경신, 임, 계 여기까지 또 10개의 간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여기서는 대표하는 간지가 갑술이라고 해서 갑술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갑신순, 갑오순, 갑진순, 갑인순 이렇게 10개 단위로 묶어진 것이 총 6개예요. 곱하기 하면 60간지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잘 살펴보면 갑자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에 계로 60개의 간지가 끝납니다. 그 다음 다시 갑자로 회귀해요. 순환 반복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환갑이니 회갑이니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잠시 공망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 원래는 천간과 지지는 짝을 이루는데 천간은 10개고 지지는 12개의 글자이기 때문에 2개의 글자가 남아요. 짝을 짓지 못하는 지지 두 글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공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천중살이라고 하는데, 갑자순부터 갑인순까지 외우실 때 반드시 갑자순에 있는 10개의 간지는 술하고 해가 공망이라는 정도만 일단은 같이 외우고 계시고 있으면 돼요. 나중에 이 공망이라는 것은 변의 영역이라 해서 상당히 공망이라는 글자도 사주를 살필 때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여하튼 육십갑자를 외우실 때 갑자순은 갑자순대로, 갑술순은 갑술순대로 외우시는데 각 순에 해당되는 공망의 글자도 같이 외우시고 계시면 나중에 학습하실 때 편리해요. 오늘 각 십간과 십이지의 음양오행을 배당해서 어떻게 명명하는지를 살펴보았고, 또 육십갑자가 어떻게 생성된지까지를 살펴보았어요. 다음 시간부터는 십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